안녕하세요. 현장과 사진으로 좋은 명당 좋은 기운을 찾는 무한대명당입니다. 오늘은 어딜 갔다 왔나 하면요, 여기 개덕사를 갔다 왔는데요. 개덕사를 간 이유는 제 댓글에 여기를 한번 뭐 봤으면 좋겠다 해서 뭐 다녀왔습니다. 요거는 이제 멀리서 찍은 건데요. 멀리서 보면은 여기가 개덕사가 어디 있나 하면은 여기 요 부분이 이제 개덕사가 있는 부분입니다. 요가 이제 폭포 쪽이고요. 올라가는 길에 이제 전원주택지인데 워낙 멋있게 뭐 집을 지나서 사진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그 이제 여기 이제 다 왔는데요. 찾길이 조금 뭐 보면은 여기는 아스팔트인데 저 밑에는 비포장도로입니다. 그 여기 보면은 뭐 개덕사라고 이쪽인데 잘 보이진 않는데 요 바위 모양이 개같이 생겼습니다. 여기가 얼굴이고요. 여기가 얼굴이고 여기가 꼬리고 뭐 이렇게 그렇게 보이네요. 올라오면은 주차장이 널찍하게 돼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반대편에도 이렇게 이제 꽤 넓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안내 뭐 서대산, 여기가 서대산이거든요. 서대산에 대한 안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뭐 내비로 개덕사 하면 바로 개덕사 주차장까지 바로 올라옵니다. 그 이제 그 옆에 뭐 얘가 반겨줬습니다. 뭐 참하게 생겼죠. 야는 이렇게 둘루 갖고 쳐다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분은 포대 화상이죠. 요런 분을 옆에 뭐 개 있는 옆에다가 요래 앉혀놨습니다. 그 이제 먼저 사찰보다 이제 폭포 쪽으로 먼저 한번 올라갔습니다. 여기가 폭포인데요. 폭포 쪽인데 뭐 이 길로 올라갔습니다. 올라가는 길에 이제 이런 탑하고 뭐 이런 바위하고 있는데 요게 기운이 막 엄청나게 좋습니다. 요 밑에 뭐 옛날에는 뭔가 했는 요 돌이 요 밑에 있습니다. 뭔가 했는 듯 보이는데요. 기운은 상당히 좋습니다. 탑도 기운이 좋고요. 그래서 이제 탑 밑에 보면은 이제 요렇게 뭐 또 요 종이 같은 게 여기 돈입니다. 1,000원짜리 돈인데 돈을 받아 놨습니다. 이렇게 이 바위의 기운도 상당히 좋고요.
그래서 이제 올라서면은 이게 폭포입니다. 여기가 서대 폭포 쪽이고요. 요 옆에도 뭐 얼음이 좀 얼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옆으로 이제 개덕사 사찰을 찍은 거고요. 그래 이제 사찰하고 뭐 폭포하고 바로 붙었습니다. 바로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수막을 걸어 놨는데요. 불같이 일어나 강물처럼 흘러라. 이제 뭐 불같이 좋은 일이 생기고 좋은 일이 강물처럼 흘러라, 뭐 이런 내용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부처님께 소원을 빌어보세요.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주는 산신용궁. 그러니까 대웅전 부처님 뭐 이런 게 아니고 산신용궁 기도 일어났습니다. 왜 산신용궁인지. 그래서 이제 요 폭포 쪽이 용궁 쪽이고요. 바로 옆에가 산신이 있습니다. 그 산신과 용궁의 이제 뭐 그런 내용은 폭포랑 산신을 보시면 아마 이제 뭐 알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자, 폭포입니다. 폭포에 여기 이제 기운이 대단합니다. 진짜 뭐 혈처같이 있는데요. 이렇게 엄청 넓게 이 폭포 전체가 기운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용궁대제라든가 뭐 이런 걸 하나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옆에 보면은 요 또 뭐 얼어 있는 곳이 있어서 같이 폭포랑 같이 한번 찍어 봤습니다. 그래서 정면으로 찍은 거고요. 정면으로 찍었는데 요 이제 개구리입니다. 여기 개구리가 딱 올라가는 길에 딱 양옆에 있습니다. 그래서 개구리 등에 또 개구리 뭐 요 그 많이 한 거 달라붙어 있네요. 큰 개구리 등에 작은 개구리. 또 여기도 마찬가지 큰 개구리 등에 작은 개구리들이 요래 뭐 엎혀가 있네요. 그 여기 이제 또 앞에 폭포 바로 앞에다가 요렇게 이제 뭐 선님 같은 분들을 모셔놨네. 그 이제 폭포의 핵심 혈인데요. 요 정말 혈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참 여기다가 기도를 하나 봅니다. 정말 좋은 혈자리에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는 못 봤다, 보고도 못 본 척 해라. 그 눈을 가리고 있죠. 봤는데 못 봤다. 이렇게 이 기운 참 좋네요. 대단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 이제 요 폭포 옆에 이제 요래 요래 해가지고 요는 물을 먹는 곳인가 본데 물은 없습니다. 바가지는 안에 들어앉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모설 그 폭포 쪽에서 이제 앞을 보고 찍은 건데요. 정말 뭐 용왕당 정도 되는 대명당의 혈처 자리입니다. 여기가 대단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옆에 이런 분도 계시고요. 또 이런 분도 계시네요. 그래서 이제 위에서 아래로 보고 한번 찍어 봤고요. 그래서 이제 기운을 뭐 체크를 해 봤습니다. 폭포 정면인데요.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절을 하게끔 요래 해놨는데요. 요게 이제 혈에, 그 아까 이제 뭐 여기가 혈이라 그랬죠. 이 혈에 쭉 나오면서 여기까지 뻗칩니다. 이 혈이 이렇게 여기가 혈이고 혈처입니다. 여기가 혈처 다 쭉 혈처고, 여기는 이쪽으로는 명당이죠. 명당의 혈입니다. 이게 혈인데 상당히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혈이. 그래서 여기서 절을 하거나, 그러니까 한 가지 소원은 들어준다는 게 여기서 절을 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절도 하고 산신각에 가서도 또 절을 해야 됩니다. 이건 두 군데 다 꼭 두 군데를 해야 됩니다. 한 군데 위험해가 안 되고 두 군데를 꼭 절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아마도 소원을 여기서 빌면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기는 왜 찍었나 하면 여기 글씨를 하나 새겨놨습니다. 쭈르륵. 그래서 찍어봤습니다. 그 이제 그 옆에 이제 뭐 얼음이 얼어 있어서 그냥 그 가서 찍어봤는데 뭔 뜻으로 요 집을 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래 해놨습니다. 그 이제 산신각으로 왔습니다. 산신각으로 왔는데요. 용왕과 산신각에 이제 그 연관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여기도 혈처입니다. 이렇게 상당히 좋은 자리에 산신이 계십니다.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여기 보면은 이제 요런 요래 있는데요. 요 생긴 게 뭐 어찌 생겼는지 한번 보시면 내가 보기에는 뭐 그저 새가 요래 앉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그 뭐 추정을 해 보시면 됩니다. 그 여긴데요. 그래서 이제 기운 참 대단히 좋네요. 좋고 여기 보면은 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 바위 위에 곧 자라고 있습니다. 나무 조그만한 나무 하나가.
그래서 기운은 참 좋습니다. 그 바위 바로 밑에 이렇게 뭐 했는 이제 흔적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뭐 따듬어 갖고 해놨고 기운은 좋네요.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산신각인데요. 산신각의 산신님을 보시면 특이하게 딱 보시면 여성분이 산신이십니다. 여성분이 산신이 있는 사찰이 거의 드문데 여기는 여성분이 산신으로 계십니다. 그래서 이제 폭포의 모양을 보면 산신과 그 용왕당과 그가 이제 폭포가 용왕당으로 치죠. 그 이제 산신님과 용왕당의 관계가 상관관계가 좀 있어 보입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추정입니다. 그래서 기운 상당히 좋고요. 그 우측편에 이제 찍어봤는데요. 뭐 왜 찍었나마 요렇게 뭐 호랑이 밑에 보면 요런 걸 해놨습니다. 요래 요분도 해놓고 요분도 해놓고 뭐 요래 있습니다. 이제 좌측편에 또 요런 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보면 막 이렇게 있습니다. 그 전체 터를 이제 봤는데요. 이 터가 혈처의 명당입니다. 그래서 대단히 좋은 곳이니까 꼭 산신님에게 절을 하고 또 소원을 빌거나 기도를 하거나 뭐 이제 하시고 또 용왕당으로 가서 또 똑같은 거를 뭐 소원을 빌면 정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 생각에는. 자, 거기서 이제 산신각에서 이제 아래를 보고 찍은 거고요. 예, 그것도 좀 내려오다 보면 이 바위 두 개가 있는데 바위 두 개가 기운이 좋아서 한번 찍어 봤는데요. 요 밑에 가면은 요쪽에 가면 어떤 분이 한 분 계세요. 어떤 분인가 하면 바로 요 분입니다. 요 분도 기운이 참 좋아요. 대웅전이죠. 대웅전인데 뭐 그냥 밖에만 찍었습니다. 안에 손님이 이제 뭐 염불하고 계시고 불공을 드리고 이렇게 계셔가지고 들어가 보지는 뭐하고 대웅전 사진만 찍었습니다. 요 탑이 있죠. 탑도 요 저 기운은 상당히 좋습니다. 뭐 탑돌이 해도 좋습니다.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 돌면 됩니다. 기도하시면서. 여기는 이제 지장전입니다. 지장전 이제 추모관이죠. 뭐 그런 뭐 쪽입니다.
그래서 이제 사찰로는 폭포 외에, 서대폭포 외에 사찰은 뭐 이 산신각, 대웅전, 지장전, 탑 뭐 볼 거라고는 이게 다 합니다. 그 뭐 아주 작은 사찰인데요. 주 내용은 이 산신각과 폭포, 요 뒤에 폭포가 보이죠? 요게 보면은 폭포입니다. 요게. 그러니까 요 폭포랑 예, 이제 관계, 그런 게 이제 그렇게 기도하고 하는 곳이 바로 아마도 폭포 쪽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내려오는데요. 이 얼굴을 잘 보면은 입을 막고 있고, 여기 또 귀를 막아놨습니다. 또 여기 보면 눈을 막아놨어요. 봐도 못 본 척하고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말을 하지 말자, 뭐 그런 내용입니다. 부처님 세 분을 이렇게 해놨는 게, 말을 조심하고 뭐 귀로 듣더라도 듣지 말자죠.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보지 말자죠. 봐도 못 본 척하자, 뭐 그런 내용으로 해놨습니다. 그 이제 바위가 멋있어서 찍어봤고요. 그 우리는 나오면 항상 이래 일몰이 집니다. 뭐 항상 뭐 늘 뭐 그런 형태인데요. 그 요 뭐 위에 뭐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찍어봤는데요. 오늘은 금산에 있는 서대산에 있는 개덕사에 다녀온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